안녕하십니까. 유암 행복마을을 시청해 주신 유튜브님들, 오늘 또 하루 즐거우셨나요? 네, 오늘 제가 찾아뵙는 거는 저희 유암마을의 그 요양보호사 공부하시고 그리고 모의고사 오늘 푸는 날입니다. 오늘 왜 제가 왔냐면 우리 정철영 이장님께서 지금 동남아 순회 공연 중이라서 제가 어떻게 유튜브를 촬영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지금 공부를 하시고 지금 채점을 다 하셨는데 전부 다 성적이 좋습니다. 다 합격하실 것 같고 15명인가? 제가 알기로는 15분이 하는 걸로 돼 있는데 오늘 바쁘셨는지 한 5분은 못 나오시고 나머지 분이 나오셨는데 제가 그 35문제를 풀어봤는데 11개를 틀렸어요. 이게 어렵더라고요. 근데 지금 채점한 거 보니까 다 합격하실 것 같고 참 좋으신 것 같아요. 자, 사랑합니다. 한번 외쳐주세요. 사랑합니다. 예. 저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이장님께서 동남아 순회 공연 가셔갖고 제가 오늘 대신 촬영해 왔습니다. 네. 워낙 바쁘신 양반이래갖고, 예, 예. 그래갖고 뭐 내일 모레 온대요. 그 오늘 이렇게 시험 보시니까 어떻게 도움이 많이 되시는 것 같아요?
네.
이거 언제까지 하시는 거죠?
매주 일요일 저녁 7시.
네. 아, 그러면 시험은 언제예요?
6월 5일 지나야 돼요.
6월 5일? 아, 거의 한 달 정도 남았네, 그죠? 6월 5일이면? 다들 열심히 하시는 것 같아요. 저 구이장님 자꾸 도망가세요. 아까 찍는데 자꾸 그 채점한 것도 보여주시지도 않고. 보니까 뭐 합격하시는 것 같은데 뭐, 예.
다 틀려가지고요.
아, 이게 80문제면 43개만 맞으면 합격인가요?
이게 필기 문제와 실기 문제가 있어요.
60점이니까?
그래서 필기에서는 21개, 실기에서는 27개를 맞아야 합격입니다.
아, 그러면 일단은 실기시험이 먼저 보는 걸 알고 있는데, 실기시험 맞나요?
그게 실기를 이론으로 배우고 우리가 실습을 나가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론 배운 실기를 이렇게 지면으로 문제를 푸는 거예요.
예. 그러면 향후에 이거 자격증을 취득하게 되면, 이거 어떤 용도로 사용을 하시나요?
그래서 문제가 나눠져 있죠. 어떤 요양보호사를 하는 거죠, 뭐.
아, 요양보호사. 말 그대로 요양보호사.
예.
예. 저도 대상이 될까요? 나중에. <laughs>
65세 이후에 만납시다.
화이팅하네요. 오늘, 보니까 다들 열심히 하시고, 저도 문제 풀어봤지만 상당히 어렵네요. 그래갖고, 오늘 공부 열심히 하셔갖고, 소기의 성과를 이룰 수 있도록 저도 작은 소원이나마 빌겠습니다. 자, 오늘 고생하셨습니다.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